와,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
힘들어.
지아 갈 수 있어? 좀만 더 가면 돼. 우와. 나 어디 갔냐? 아유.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일산 원마운트에 있는 챔피언 1250 키즈카페로 갑니다. 에이. 일산 스타필드에도 챔피언 1250이 있는데 원마운트에 있는 챔피언이 더 크고 아이들이 놀 게 많다고 해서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엄마 속았지? 반했지? 귀엽지? 주차장은 엄청 넓은데 오늘 주말이라 차들이 많네요. 주차 팁은 A11에서 13 사이에 주차하시면 편하다고 합니다. 여기 1층에 챔피언 1250 잔디광장 앞에 챔피언 키즈카페, 어린이 전문 서점, 저기 챔피언 1250.
아,
민규 배 안 고파?
저희 회원가입 해주시면 아이 한 명 5% 할인 쿠폰 발급 도와드리고 있어요. 필요하실까요?
아, 네네.
필요하시면 플레이 멤버스 앱 다운받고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세요.
요거예요?
네, 그거 맞으세요.
감사합니다. 88, 89, 110. 얘들아, 이리 와봐. 와, 넓다. 와, 저런 것도 있고. 야! 오, 날라간다, 날라간다. 일로 올라가면 돼?
그래.
너가 먼저 가.
오빠 따라가, 그럼 주아는. <laughs> 진짜.
주아가 먼저 갈래? 영차. 어? 어른이 가기엔 좁은데? 우와. 주아 여기 잘 갈 수 있습니까? 장애물을 비켜! 너 비켜! 우와, 주아야, 우리 갈 수 있을까? 뭐, 갈 수 있을까? 주아 갈 수 있어? 좀만 더 가면 돼. 뒤에 언니들 있어서 가야 돼. 좀만 더 가봐. 엄마 같이 가줄게.
으아, 죽을 뻔했다. 우와, 내 무릎 빨개졌어. 으아, 주아야, 엄마 살 빠지겠다. 아니야? 주아, 같이 가. 주아, 흔들려? 괜찮아. 옳지, 다 왔다. 용감하다. 어? 오빠 뭐라고? 다 끝낸 자의 여유. 미끄럼틀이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와, 이거 두 번은 못 하겠는데?
어?
두 번은 못해.
그러니까 너무 힘들다. 친구야, 잠깐만. 많이 내려가고.
어우, 제가 타보겠습니다. 먼저 가. 주아, 뒤로 가. 그치? 괜찮니?
아, 나 죽어.
와, 이거 어떡할 거야, 진짜.
힘들어.
주아, 저기 그물 좁은 데 건너갈 때 진짜 너무 아팠어.
힘들어.
왜? 파티룸도 있는데 파티룸은 엄청 아담하고 조그맣네요. 사전 예약하셔야 되고요. 여기는 카페 라운지인데 공간이 너무 부족하네. 몇 테이블 없네요. 여기는 어린이들만 갈 수 있는 화장실이 안에 마련되어 있어서 이건 좋은 것 같아요. 편백나무가 있고 주방놀이, 그 다음에 골프장. 정글짐 되게 높다, 민기야. 정글짐이 엄청 높아. 올라가자, 올라가자. 자, 조심. 뭐야, 여기 너무 좁은데? 야, 주아야, 같이 가.
손잡이 꽉 잡고 다리 앞으로 쭉 뻗어서 앉아요.
야, 니네 왜 이렇게 빨라?
손발을 잡고 출발.
야, 어디 갔냐? 아유, 아유, 아유. 같이 가. 같이 가.
하지 마.
와, 야, 니네는 조그맣고 날씬해가지고 잘 간다, 야. 자, 민기 가봐. 응?
시험이 나 엄마 타.
진짜 마지막 살 거야? 안녕.
안녕.
슈! 슈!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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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여기 있으면 안 돼.
아, 지하 때문에. 아, 어지러워. 아, 어지러워. 어우. 우와, 이 언니들. 우와, 여기 타고 올라가는 건가 봐. 장난 아님. 우와, 용감해. 짱. 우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우와. 우와. 우와.
지금 마감이고 장날 이후에 다시 오래.
아, 그래? 보호자도 주말에 할 수 있네.
엄마 이제 나는 것 좋아요,
올라가고 있습니다. 주아, 저거 튜브 발로 해서 내려올 수 있을까? 밀어주시진 않는데.
출발.
출발!
밀어주네.
<laughs> 백민기 발로 와야지. 탔어?
어때?
시시해?
시시해?
아, 이게 어떻게 더 재밌어야지.
노랑.
나 배고파.
어?
배고파.
배고파? 자리가 없으면 주문을 못 받는다고 합니다. 자리가 근데 주말에 이렇게 사람이 많은데 8개밖에 없는데.
이건 매워?
여기 매콤 소떡소떡이라 써있어.
그래?
이건 뭐 우리가 아는 그 맛이지. 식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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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어라. 선풍기로 식혀줄까? 에어컨 선풍기로 식혀줄까?
근데 키 몇부터 돼요?
키 아직 안 재보셨죠? 110cm 넘으셔야 되거든요.
110 안 되는데?
한번 재볼게요.
주아 일로 내려와봐.
엄마, 엄마 더 한다.
주아 저거 두 번째 저거 해. 민기야, 주아 일로 내려와서. 뭐 일로 오게? 어메. 일로 와봐.
난 이거 당당.
뭐 하고 싶어? 어?
당당.
어, 좋았어. 일로 와봐. 민기야, 주아 2층도 있는데. 여기? 아, 여기도 트람폴린이네. 트람폴린만 3층. 3층에 다 트람폴린이네.
엄마, 우리 가자, 빨리.
그래? 아야! 넘어져라. 자, 하나만 고릅니다. 너 이거 먹을 거예요?
일로 와봐.
네, 왜? 아, 나도?
예, 11번. 구불이야?
현장에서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챔피언 150 기본 이용 시간은 2시간이며 2시간은 10분당 2,000원씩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감사합니다.
본 매장에서는.